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찬헌 목사입니다.
아멘.
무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1장 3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목사님 좀 읽어주실래요? 민수기 21장 3절에서 9절.
야훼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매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야훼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야훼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야훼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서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듣는 이들의 모든 마음을 주장하셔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피차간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아멘 언제 아멘해요? <laughs> 기도 끝에 아멘 하죠. 그런데 우리 요즘 아멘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말씀 전하러 올라오신 분은 올라오시자마자 뭐부터 해요? 아멘 하는 게 아니고 올라오신 분은 할렐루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앉아 계신 분들은 아멘 해요. 근데 아멘 소리가 좀 적으면 다시 고함을 쳐서 할렐루야를 한 번 더 크게 해요. 그러면 또 깜짝 놀라서 아멘 크게 해요. 저는 이게 도대체 무슨 시츄에이션인가. 할렐루야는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그런 거룩한 말씀인데, 인사말이 되어서 목사님들 올라오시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는데, 요즘은 이제 목사님 아니래도 집사님들도 찬양하러 올라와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멘 안 하면은 막 아멘이라고 몇 분 고함 지르고.
우리가 아멘은 진실입니다. 진실로 그러하외다. 아멘 아멘 주여 쏘시옵소서. 이럴 때 아멘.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할 때 아멘 아멘 이러는데, 지금 이게 아멘이 무슨 설교자 혹은 찬양 사역자에 대한 하나의 뭐라 그러지, 그 뭐 인사, 예우, 뭐 또 때로는 그들의 길을 살려주는 이런 용어가 되었다는 것은 상당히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난번에 어떤 목사님 여기서 그런 말씀도 했어요. 우리 아멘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을 해야 설교자가 힘도 받고 또 IT에서 분위기 듣는 보는 사람 분위기도 좋아지고 그런다고. 그게 분위기 살리는 말인가, 우리가 정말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멘을 한다면은 우리는 그 말씀에 참 동의합니다. 내 생각과 너무나 같습니다. 참 좋습니다. 진실한 말씀입니다. 뭐 이런 뜻인데, 그렇지 않은 말에도 아멘을 잘한다고요. 어떤 때는 보면은 전혀 아멘을 해서는 안 될 말, 비성경적 반그리스도적인 말에도 아멘, 아멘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더라고요. 우리가 아멘을 하면은 아멘을 하는 그 사람은 자기가 하신 그 아멘의 책임을 져야 돼요. 자기가 한 아멘의 책임을 져야 돼요. 잘못한 데 대해서 아멘을 해서 그 잘못이 점점 더 커져간다면 그 책임져야지요, 아멘한 사람이. 그래서 우리 정말 이런 것도 하나씩 하나씩 정말 우리가 고쳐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은 또 이단들이 너무 극성을 부리죠. 이단들이 극성을 부립니다. 사실 이단은 지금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때에도 이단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 이단들은 주로 영지주의자, 그리고 유대주의자, 율법주의자들이 주류를 이뤘는데, 요즘은 아주 다양한 이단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뭐 대표적인 이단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거 이제 일일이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기존의 정통적인 교회, 정통적인 성경 해석을 전적으로 부인하는 그런 일들이 이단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적그리스도, 요즘 말하는 종교 다원주의 이런 것들. 요즘 뭐 십자가에도 또 이상한 거 걸쳐놓고 그죠? 다 이단이 너무 횡행합니다. 이 방송에도 이단성이 있는 그런 설교나 강의를 하는 그런 또 목사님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좀 부족하고 좀 어설프다 싶은 설교는 그래도 그런 대로 들을 만하지만 이단적인 설교는 들어서도 안 되고 그런 방송이 우리 이 방송에서 흘러나와도 안 되겠지요. 만약에 우리 ITS에서 이단의 그 설교가 흘러나간다면 ITS는 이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기 때문에 참 조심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단들이 왜 어떤 곳에 이단들이 잘 나타나겠어요? 쓰레기를 버리면은 깨끗한 데 쓰레기를 안 버리죠. 항상 보면은 쓰레기가 차 있는 곳에 보면 뭔가 지저분한 게 항상 널려 있는 곳에 툭툭 던집니다. 저도 휴지를 들고 버릴 데가 없어서 찾다가 쓰레기 봉투 하나 던져져 있으면 거기다 같이 슬쩍 버려버리죠. 근데 아무것도 없는 데는 못 버려요. 뭔가 근거가 조금 있을 때 버려집니다. 그래서 이단의 그런 설교나 그런 말씀들이 만약에 이곳에서도 그것이 방송이 되고 있다면 뭔가 지금 여기에도 그런 쓰레기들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자정 작업, 우리 스스로 정화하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은 저의 우려심 때문에 <laughs> 그런 것입니다. 뭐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하도 이단들이 횡행하기 때문에. 또 잘못된 것들이 보면 원어 성경을 연구한다는 사람들, 지난주에도 어디 이제 집회에 갔었는데 헬라 가르치는 선생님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주기도문을 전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뭐 7가지 뭐 청원이 있다고 그러면서 이것저것 이야기하는데 다 외우지는 못하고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하는 그 일을 그렇게 해석하더라고요. 우리 빚을 갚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것이 빚으로 아마 헬라어 또 영어로 번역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빚으로 해석해서 하나님 보고 우리 빚 갚아달라고 기도한다고 가르친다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원어도 공부하는 것이 좋지만 성경의 맥을 잡지 못하고 그 단순한 단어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해서 그렇게 가르친다면 참 그것도 큰 문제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 나와서 길을 가는데 에돔을 지나치지 못하라는 에돔왕 때문에 결국은 에돔을 우회해서 해안길로 돌아가야 되는데 길 돌아간다고 백성들이 불평불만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다 그러죠. 참 그 이상한 사람들 다 봤어요. 나는 이 사람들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다가 방황하다가 죽을 사람인데 길 좀 돌아가면 어떨까. <laughs> 그런데도 그렇게 원망을 했어요. 그때만 하나님이 그들에게 불뱀을 내렸죠. 불뱀을 내려가지고 불뱀에 물린 사람이 다 죽어갑니다. 그랬더니만 그때서야 이제 또 잘못했다고 모세에게 와서 하나님에게 기도해달라고, 우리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라. 그리고 백성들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았고 그것을 본 사람들은 살았다라는 아주 간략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저는 읽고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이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 무엇을 보여주는 내용인가? 성경은, 구약은 어떤 모형이고 신약은 그 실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많은 모형으로, 예표로, 그리스도의 예표가 많이 포함되어 있죠. 아담과 하와가 입었던 가죽옷으로부터 시작해서 노아의 방주, 또 야곱의 사닥다리라든지 이런 많은 것들이 장차 오실 구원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모형, 예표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뱀 사건은 우리에게 그럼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가? 불뱀에 물린 사람은 다 죽게 되었는데 그 사람들이 장대에 단 뱀을 보면은 산다는 거예요. 이것도 살리는 작업이에요. 살리는 작업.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건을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모세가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사건으로 비유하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자를 우리에게 예표로 보여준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인가? 자, 이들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이 그 징계로 불뱀을 보냈습니다. 불뱀을. 근데 이 불뱀이 뭐 히브리 원어로 뭐다 뭐다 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그냥 하나님이 징벌하기 위한 도구로 쓰인 하나의 동물에 불과하죠. 그것이 불뱀이 아니면은 지네도 좋고 뭐 독사도 좋고 뭐 하여튼 하나님이 징계하는 징계의 도구로 쓰인 겁니다. 하나님이 말 잘 안 듣는 이스라엘을 때리는 막대기로 쓰인 거죠. 그것이 무슨 깊은 의미가 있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불뱀이든 물뱀이든 뭐 관계없을 것 같아요. 그 불뱀에 걸려서 죽게 되었는데 와서 보면 산다는 거예요. 구리로 만든. 이것이 구리로 만들었든지 나무로 만들었든지 그것 또한 뭐 관계없습니다. 그런데 이 구리가 어떻고 뭐 구리 뱀이 어떻고 이렇게 원어적으로 따진다면 이것도 참 쓸데없는 짓이라고 저는 봅니다. 무엇을 달았든지 보면은 산다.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뭘까요? 본다는 거죠. 본다는 거예요. 보면은 산다. 다른 것을 보면 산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보면은 왜 살까? 뭐 때문에 하나님이 그 보는 사람을 살려주셨을까? 자꾸만 이런 연속적인 이거 의문을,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왜 그것을 보면은 살려주지? 왜 그것을 보면은 살지? 자, 이 본다는 것은 아주 간단한 거죠. 장대에 달아놓은 놋뱀을 보면은 산다. 아, 너무나 단순한 이야기인데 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할까? 자, 이 사람들이 이 놋뱀을 보러 옵니다. 놋뱀을 만들었는데 그 크기가 얼마나 할까요? 한 길이가 얼마 정도 될까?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고, 그죠? 불뱀의 실제 모양만 하겠죠? 한 1m, 1.5m 길어봐야 놋뱀을 만들었고. 자, 장대를 들었습니다. 장대. 그 장대 높이가 얼마나 될까요?
장대. 뭐 몇십 메다나 되는 장대를 들 수 있을까? 그리고 광야에서 그런 것을 구할 수 있었을까? 장대 하면 보통 한 몇 메다 정도 되겠어요? 이 바닥에서 이 천정까지가 한 몇 메다 됩니까? 한 3메다? 3, 4메다? 뭐 장대 기껏 해봐야 3, 4메다, 한 5메다 정도 되면은 길 거예요. 거기다가 한 1메다 남짓한 뱀을 달았습니다. 자, 이 뱀을 보러 이제 옵니다. 자, 이 뱀을 보면 오니까 물려서 지금 죽게 된 사람들 다 와서 이 뱀을 보아라. 다 보러 올까요? 무슨 그런 얼토당토하는 소리에 듣고도 안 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어떤 사람은 와, 산난다 가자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막 오기 싫은데 옆에서 억지로 끌고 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마 교회에 오는 사람들 모습하고 비슷할 거예요. 우리가 전도 열심히 해도 에이구 거기 안 가요 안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옆집 사람이 오늘 한 번만 가보자 해서 억지로 끌어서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와 그래 나도 예수 한번 믿어볼까, 나도 교회 가서 예수 믿고 복 받을까, 천국 갈까, 이렇게 스스로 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교회 오는 사람이나 그 뱀 보러 오는 사람이나 아마도 비슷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죠? 자, 이 사람들이 이 뱀을 보려면은 어느 정도 거리까지 와야 뱀을 볼 수 있을까요? 구리로 만든 한 1m, 1.5m 되는 뱀 장대에 달아놓았는데 이 뱀이 어느 정도 될까? 가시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 얼마나 가까이 가면 몇 메다 전방에서 볼 수 있을까요? 예? 3m 정도. 예. 3m보다는 자꾸 멀어도 눈 좋으면 한 저 뒤에 정도에서도 뭐 볼 것 같아. 한 5m, 7m, 막 넉넉 잡아 10m. 가까이 가야 보이겠죠. 멀리서 뭐 50m, 100m 뒤에서는 안 보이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놋뱀을 보려고 하면은 어디까지 가야 돼요? 모세가 들고 있는 곳까지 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오나요? 지금 200만 내지 300만 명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출애굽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텐트를 다 쳤어. 그 area가 얼마만 할까요? 200~300만 명이 치는 텐트, 그 캠프 야영장이 얼마나 늘을까? 얼마나 될까요? 여의도만 할까요? 그렇다면 저쪽 멀리서 와야 되는데 이 뱀을 보러 오는 사람들은 성한 사람이 아니죠. 다 불뱀에 물려가지고 죽게 된 사람이에요. 자기 발로 걸어서 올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뭐 업어서 오든지 들것에 들고 오든지 뭐 소달구지에 실어서 오든지.
그 뱀을 보러 오는 그 거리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은 그 뱀을 보면 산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그까지 온다는 것은 대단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죠? 이 뱀을 보면 산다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저는 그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가다가도 아이고 다리 아파서 난 안 갈래. 아, 그거 뭔데 그거 뭘 가? 그거 보면 나. 그래도 아픈 몸을 옆에 사람에게 의지해서 걸어서 그 먼 길, 그리고 그 얼마나 지금처럼 이 떼약빛이잖아요. 얼마나 더워요. 그 광야길을 걸어서 그 앞에 가서 뱀을 봤을 때 그 본다는 것보다도 그까지 걸어온 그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의 병을 고쳐주셨다. 저는 이렇게 믿고 싶어요. 보아서 나섰다기보다는 하나님이 그까지 온 그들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셨다. 그래서 자, 제가 이 말씀을 설교하는 데 있어서 뭐 단어 어려운 거 없죠? 뭐 원어 쓸 필요 없죠? 원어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이해하고 해결하고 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없어요. 그 상황을 잘 설명할 수 있으면, 이야기할 수 있으면 다 풀리는 거예요. 불뱀에 물렸을 때 놋뱀을 보러 와서 보니까 나았더라는 그 상황을 잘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때 광경을 눈에 선하도록 이야기 자기가 스스로 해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랬구나. 아, 그때 가기 힘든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걸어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낫게 해주셨지. 그러면 그렇지. 이것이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가르치고 설교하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려운 것이 없어요. 단어 하나, 단어 하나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단어도 중요할 때가 있어요. 중요한 단어는 중요합니다. 이것이 뭐 과거 분사니 현재 분사니 뭐 이것보다도 그 상황만 잘 설명을 한다면은 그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말을 할 때 우리가 이것이 현재 진행형이다, 과거 분사다 이거 생각하고 말을 합니까? 안 그러죠. 안 그래요. 그런데 언어학자들은 그것만 따지는 거예요.
그걸 따지기 전에 그 언어가 그때 쓰였던 그때의 환경, 관습, 문화, 이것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우리 북경상도 부산 사람들은 되게 오랜만에 만난, 정말 어릴 때 초등학교 친구 오랜만에 만나면 하는 말이 야이 문둥아, 야이 쇠가 빠질 놈아, 이렇게. 그 욕이 아니거든요. 그것을 만약에 어떤 소설 속에서 나왔다, 이것을 번역하자, 외국어로 번역하자. 아, 손찬헌 목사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는 문둥병 환자였구나, 뭐 이렇게 번역하면 될까요? <laughs> 안 되잖아요. 이것은 그들이 쓰는 아주 절친한 사이에게 부르는 호칭이라는 걸 알아야지. 뭐 아이 문둥아 했다고 그 친구는 문둥병 환자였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들이 관습과 관행을 잘 알고 이 문자적 문법적으로 해석해야지, 단순한 그 단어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쪼갠다는 것은 너무나 좀 잘못된 그런 해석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죠? 주를 보고 믿는 자들은 다 구원을 얻는다는 그 불변의 진리를 이미 1400년 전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예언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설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영광을 받고 있습니다.